안녕하세요. 보아스이비인후과 먹골의원입니다. 여러 가지 질환이나 통증으로 병원에 내원하게 되면 대상포진 예방접종 권장에 대한 문구를 발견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럼 대상포진은 왜 예방해야 할까요? 대상포진은 몸속에 잠복 상태로 존재하던 수두바이러스가 활성화되며 발생합니다. 대부분 50대 이상의 고령층에서 발생하지만 최근 과로나 스트레스 등으로 인해 비교적 젊은 30에서 40대에서도 발생합니다. 대상포진은 극심한 통증과 함께 심각한 후유증이나 합병증을 남길 수 있습니다. 통증을 동반한 피부 발진, 물집 형태의 수포, 감각 이상 등의 증상이 대표적이며 수포는 3에서 4일 안에 딱지가 생기고 10일 이내 떨어지지만 흉터가 남을 수 있습니다. 그 밖에도 발열이나 두통, 근육통, 피로, 호흡 곤란 등의 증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증상과 통증은 물론 합병증이나 후유증에 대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대상포진이 발생한 부위마다 각기 다른 합병증이 발생합니다. 바이러스가 뇌수막까지 침투하는 경우 뇌수막염으로 진행될 수 있습니다. 눈 주위에 발생한 대상포진은 홍채염이나 각막염 등의 합병증이 발생하며 심한 경우 실명에 이를 수도 있습니다. 대상포진의 골든타임은 72시간입니다. 시간 내에 정확한 진단 및 치료가 필요합니다. 대상포진은 항바이러스제를 사용하여 치료합니다. 통증이 심한 경우 진통제를 투여할 수 있습니다. 예방접종은 만 50세 이상 성인에게 1회 접종을 권장합니다. 대상포진을 앓은 경우 회복 후 최소 6에서 12개월이 지나고 접종합니다. 후천성 면역 결핍 증후군 환자나 항암제 치료 중인 환자, 수두를 앓은 적이 있는 경우에는 꼭 예방접종이 필요합니다. 빠르게 치료하기보다 바르게 치료하는 병원, 보아스이비인후과 먹골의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